Goal sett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목표 설정이라는 말이죠. 굉장히 새끈빠근한 몸매를 만드는 건데 시기가 시기인 만큼 현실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공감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한테 goal sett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goal setting 말 그대로 목표 설정이라는 말이죠. 우리 채널 같은 경우, 우리 키네틱 Squad 같은 경우에는 goal setting이 뭡니까? 살을 빼고 굉장히 새끈빠근한 몸매를 만드는 건데 어, 시기가 시기인 만큼 연말인 만큼 목표 설정을 할 때 좀 더 현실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다른 목표 설정을 할 때는 현실적으로 이상적으로 도달 가능한 목표를 설정을 하고 잘 이행을 하시겠지만 사람 같은 경우에는 다 근본적으로 살을 빼고 체중 감량에 대해서는 목표 설정을 잘 못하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아, 한 달에 몇 킬로를 빼야겠다, 연말에는 뭐 이렇게 해야겠다, 얼마를 빼야겠다, 새해가 되면 일주일 동안 무조건 다섯 번 이상 헬스장을 가고 식단을 지키겠다, 뭐 이렇게 목표 설정을 하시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연말이고 시기가 시기인 만큼 더 현실적인 목표 설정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공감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송년회 술자리 모임들 몇 개 약속 잡혀 있으십니까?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이런 자리에 가면은 사람들 술 먹고 밥 먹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권유하는데 여러분들은 아, 나 체중 감량해야 돼, 아, 못 먹어 이러시면은 바로 두드려 맞기 때문에 그런 것은 굉장히 현실적이지 못해요. 연말에는 여러 가지 모임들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고 새해 직전에 이런 약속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간 때 살을 뺀다고 목표를 잡으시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실패하는 것을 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가장 첫 번째로 이해를 하시는 것이 연말 때 최대한 살이 찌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목표는 무엇이냐면은 살이 찌더라도 연말 때는 확실하게 재밌게 놀아주고 그 전에 새끈빠근하게 운동을 하고 키네틱 단식을 했던 어느 정도의 progress를 만들었던 그 몸으로 최대한 유지를 하겠다, 많이 즐기면서. 이것이 가장 현실적인 목표이시고 모임 같은 데 갔을 때 어느 정도 내가 몸에 들어오는 음식을 의식적으로 계산을 하지만은 여기서 뭐 빼고 이런 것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운동을 하고 식단을 하고 키네틱 단식을 하는 이유 자체가 몸을 굉장히 멋있게 만드는 이유도 있지만은 더 중요한 부분은 먹기 위해서, 사람 먹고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좀 힘든 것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이 기간에는 목표 설정을 아, 이때는 나는 살을 빼야겠다라고 하시는 것은 굉장히 나이브한 생각이시고 오히려 놀러 가시고 재밌게 노시고 오늘 불금이니만큼 가서 재밌게 새끈빠근하게 아주 불태워버리는 그런 굉장히 멋있는 squad fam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재밌게 노셨으면 좋겠습니다.